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네, 아멘. 십육 장 네, 이십삼 절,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네, 아, 함께 또 읽겠습니다. 그날에는 너희가 아무것도 내게 묻지 아니하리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아, 우리가 몇 가지 아, 기도할 때 아, 더욱 효과적으로 기도하는 것에 대한 아, 몇 가지를 보았는데요. 그 첫 번째 제가 쉐어한 것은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게 아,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네, 그래서 나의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찾고 구하는 태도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랬죠. 그리고 또 아, 중요한 것은 우리가 아버지께 나갈 때 하나님이 올바른 아버지상을 가지고 나가는, 자상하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시는 올바른 성경적인 아버지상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 또 중요하다 그랬어요. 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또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기도를 하는 게 중요하다 그랬죠. 그러면서 아, 우리가 아, 미워하는 자나 용서하지 않는 자들은 항상 우리가 용서하고, 그렇지 않으면 우리 기도가 막힐 수 있어요. 그래서 용서하고 그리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아버지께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주님께서 아, 이 성경을 소개하시고 난 다음에 아, 이 십자가를 아, 지시기 바로 전에 이 아, 요한복음 아, 십사 장, 십오 장, 십육 장, 십칠 장까지 다 어, 예수님 말씀이에요. 꽉 찬 너무나도 보석 같은 말씀인데 여기서 기도에 대해서 정말 핵심을 주세요. 기도를 할 때 예수님께서 여태까지는 너희들이 기도할 때 내 이름으로 기도하진 않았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기도하는 줄 몰랐어요. 사실 어, 이 사도들이 예수님께, 그때는 제자들이었죠. 어, 주님, 어떻게 설교하는지 좀 가르쳐 주세요 하고 물어본 기록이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어, 기적을 행합니까? 하고 물어본 어, 그것도 없어요. 근데 예수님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세요. 왜? 기도의 모든 하늘 문을 여는 비결이 있어요. 예수님 기도만 하면은 뭔가 달라요. 기도할 때 그 가장 오늘 찬송과 같이 가장 즐거워하시고 기도산에서 내려오시면 얼굴이 환하시고 근심과 걱정이 다 없어지고, 그죠? 아버지와 이 교통에서 올라오는 생명력과 기쁨이 확 찼어요. 그러니까는 제자들이 하나 물어보는 게 예수님 어떻게 기도합니까? 여쭤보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도할 때 이제부터는 너희가 구하되 내 이름으로 구하라. 아멘. 내 이름으로라는 말이 오늘 네 절에 읽었는데 한 절에 한 번씩 네 번 나옵니다. 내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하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뜻일까요? 세 번은요, 어떻게 구하냐면은 너희가 구할 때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구하라. 그리고 한 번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하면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너의 기도를 응답하시리라. 할렐루야. 그러면 우리가 아버지의 관계에서 우리의 마음에 있는 기도를 올려드리고 아버지께서 하늘에서 하늘 문을 여시고 우리를 축복하신 모든 것이 통로가 있어요. 무엇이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안에서는 우리가 모든 하늘에 있는 축복과 거기에 있는 모든 우리의 필요한 것을 채울 수 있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받을 자격이 없어요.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마귀를 꾸짖으면 떠나가요. 아멘. 그런데 아무리 훌륭한 하나님의 종이라도 그 종의 이름으로 얘기하면은 아무 다른 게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특별하다는 거예요. 그 이름이 모든 세상의 권세와 우주의 권세보다 더 높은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이 이름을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아버지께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 내 이름으로 구한다는 건 그냥 이 매직 워드 같이 그냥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만 붙이면 다 되는 건가요? 그렇지 않죠. 네. 이 성경은 구약 성경이나 신약 성경이나 항상 이름으로 아버지의 이름, 아버지가 어떤 분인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계시하실 때 항상 새로운 이름을 주셨어요.
그 이름은 그냥 부르는 것이 아니라 어떤 분인가, 그 속성, 거기에 대한 관계, 그리고 그 분이 어떤 분이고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진가 하는 것을 모든 것을 포함한 거예요. 그분과의 관계와 그분의 아, 아, 인격을 다 포함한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무슨 뜻이냐면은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아버지께 나간다는 것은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행하신 모든 것을 우리가 의지하고 나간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뭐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것은 십자가 사건 때문에 모든 것이 바뀌었어요. 십자가 사건 후에 우리는 하나님께 나갈 때 담대하게 나갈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아, 이사야서 오십오 장 보면은 우리와 하나님 관계가 끊어졌는데 하나님 손이 멀어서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죄 때문에 우리의 관계가 딱 막혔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값, 그리고 거기서 오는 죄책감, 정죄, 이런 모든 것에 대한 대가를 단 한 번에 온전히 치르셨으므로 우리가 부끄러움 없이 죄책감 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가면은 우리가 담대하게 아버지께 나갈 수 있는 길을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마련하여 주셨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돌아가시자 어떻게 됐죠? 그 성막이 찢어졌어요. 이렇게 두꺼워요. 근데 그것이 밑에서 위로 찢어진 게 아니라 위에서 밑으로 찢어졌어요. 인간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이 아버지께서 위에서 북 찢으셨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하나님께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보면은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아멘. 구약 성경에는 지성소에 아무도 못 갔어요. 대제사장만 일 년에 딱 한 번 갔는데 종을 딸랑딸랑딸랑 소리 나는 종을 이 처마에다가 이 매고요. 발에다가 밧줄을 묶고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있는데 밖에서 사람들이 기다려요. 딸랑딸랑딸랑 소리가 나면 살아 있어요. 쿵 소리가 나고 딸랑 소리가 안 나면 어떻게 되죠? 죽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밧줄로 끌어내야 돼요. <laughs> 그런데 예수께서 단 한 번의 제사로 의인으로서 지성소에 들어가서 우리가 다 갈, 갈 때는 구약 성경에서는 대제사장이 담대하게 지성소로 들어갔을까요? 죽을까봐 무서워서 벌벌벌 떨면서 갔을까요? 무서워서 <laughs> 벌벌 떨고 갔어요. 지금 우리는 어떻게 갑니까? 담대하게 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갑니다. 왜요? 우리의 죄가 씻겼으므로. 아, 에베소서 이 장 십이 절을 보면요, 이렇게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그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아멘. 그 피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나누는 죄를 깨끗하게 소멸하고 청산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사 절 보면요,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무슨 말이냐면 아벨의 피는 우리의 피가 음, 보, 어, 소리가 있어요. 아벨의 피를 흘렸는데 아벨의 피가 하늘나라로 계속해서 말했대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아벨의 피가 나에게 부르짖는다. 의인의 피 부르짖는다. 어떻게 부르짖었을까요? 억울해요. 억울해요. 하나님 정의를 구현해 주세요. 부르짖었어요. 하나님은 그 피를 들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아벨의 피보다 낫다 그래요. 왜 그럴까요? 아벨의 피는 땅에서 떨어져서 하나님께 정의를 위하여 부르짖었습니다. 죄값을 치러달라고 호소했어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지성소의 하늘에서 뿌려졌는데 영원한 깨끗한 죄 없는 하나님의 아들의 피가 하늘에 하나님 보좌에 뿌려졌는데 이 피는 하나님 저 죄 있는 자들을 하나님 정의롭게 심판하십시오 하고 부르짖지 않고 어떻게 부르짖어요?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은 무슨 일을 하는지 무슨 짓을 하는지 무지하고 모르나이다. 주여 저의 죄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용서의 음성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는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 보좌 앞에서 우리를 위하여 부르짖고 있습니다. 아멘. 그러니 우리가 주님께 갈 때 어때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면 지금도 예수님의 피가 하나님 보좌에서 부르짖고 있어요. 어쩔 때는 너무 힘든 일을 당하면 무슨 기도를 해야 될지 모를 때도 그냥 주 앞에 나가서 앉아만 있어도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를 위하여 아버지의 그 보좌에서 부르짖고 있는 것을 믿으십니까? 아멘. 그리고 지금 이천 년 동안 주님께서는 아버지의 우편에 앉아 계셔서 뭘 하십니까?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세요. 그리고 성령께서는 우리 안에서 무엇을 하십니까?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세요. 보혈이 우리를 위하여 증거하고 중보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아버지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우리를 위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중보하신다는 거예요. 아멘. 얼마나 축복받은 사람입니까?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나갈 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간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해서 나간다는 거죠. 아멘. 두 번째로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가를 근거해서 나간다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에게 어떤 분이죠? 대제사장이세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나갈 때 예수님과 함께 나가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예수님께서 그 에베소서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오죠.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의로 구원받은 것이 아닌데 주님께서 죽으셨을 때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을 때 우리도 같이 죽었고 묻혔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우리도 같이 부활했고 또 무슨 말이냐면은 주님께서 승천하셨을 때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셨는데 우리가 어떻게 됐다고요? 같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힘을 받았습니다. 믿으십니까? 성경 말씀이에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아, 그 아, 요한복음 십칠 장에도 그렇게 기도하세요. 아버지여, 내가 있는 곳에 이들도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보좌에 있는 곳에 우리가 같이 앉음을 받았다. 우리의 영은 주님의 부활과 함께 묻혀서 올라가서 거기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보면요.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자. 담대하게 나가세요. 아멘. 우리가 담대함과 온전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대담하게 나갈 수 있습니다. 아멘. 왜요? 예수님의 우리의 피를 거기서 뿌리셨고 예수님께서 지금도 우리의 대제사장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은 우리를 대표하세요. 요한 일서 이 장 일 절, 우리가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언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변호사라는 거예요. 우리 아버지는 판사시고 우리 예수님은 변호사신데 다 우리 가족이 다 우리를 위하여 다 우리 편이에요. <laughs> 할렐루야. 성령께서는 지금 내 안에서 기도를 주시고 예수님께서 지금 유창하게 우리를 위하여 대변하고 계시고 기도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따라므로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나갈 때, 기도하러 보좌에 나갈 때는 우리는 우리의 자격이나 우리가 뭘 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자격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신 일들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정말 축복받은 사람으로 나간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가 하나님과 방금 말씀드린 것 같이 아주 친밀하고 축복받은 관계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에베소서 일 장 잠깐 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보면요, 삼 절 봅시다. 네, 에베소서 일 장 삼 절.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 삼 절에서 육 절까지 한번 아, 같이 읽어나가면 좋겠습니다. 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잠깐요. 이거 믿으세요? 네. 하늘에 있는 어떤 신령한 복이 아니라 모든 신령한 복을, 아, 이게 무슨, 이미 우리에게 주셨대요. 할렐루야. 네. 우리에게 모든 신령한 복을 주시, 우리는 받은 사람이고, 네, 계속 읽어가겠습니다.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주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할렐루야. 유대인들은 아직도 자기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는 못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양자가 됐어요. 아멘.
다 아들이 됐어요. 여자 성도님들도 아들이에요. 영적으로. 남자들도 아들이고 또 남자 성도들도 그리스도의 신부예요. 영적으로는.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축복과 사랑을 더 이상 받을 수 없을 만큼 넘치도록 넘치도록 받은 귀한 사람이라는 거죠. 아멘. 그 사랑은 하나님이 그냥 갑자기 기분이 좋아서 우리가 버려졌는데 마음을 바꿔서 우리를 받으신 게 아니라 창세전부터 핏값을 이미 계산하고 인류를 만드시고 그 전에 우리를 아시고 선택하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하는 자 안에서 아들들이 되도록 부르시고 우리에게 모든 축복을 이미 주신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는 잘 안 나오는데 육 절 보면은 그가 사랑하는 자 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받아들이셨다는 뜻이 있어요. 예, we have been accepted in the beloved. 가장 큰 상처가 뭐냐면은 거절당하는 겁니다. 거절당했다. 나의 무엇인가, 나의 아, 나를 거절당했다는 거예요. 살다 보면 거절 많이 당하지 않습니까? 가장 깊은 상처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절대 거절당하지 않습니다. 받아들여졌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푹 안으셨어요. 놓지 않으세요. 그 관계 안에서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크게 주여 하는데 하나님이 안 들릴까 봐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꽉 붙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속삭여도 다 들으셔요. 우리가 무슨 기도를 할지 몰라서 끙끙거려도 다 아세요. 그런 하나님께 푹 안겨서 아버지께 기도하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무슨 기도를 할지 그 전에도 다 아세요. 하나 더 읽어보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서 뭐라 그러시냐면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가로하고 제가 우리에게 유용하고 좋은 것을 선한 것을 우리에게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아멘. 그리스도 밖에서는 하나님께 아무것도 받을 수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관계 안에서는 모든 것을 우리는 공급받습니다. 아, 제가 하나만 더 한다 그랬는데 한 절만 더 드릴게요. 또 <laughs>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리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 우리 필요한 모든 것들 하나님께 낱낱이 고하시되 아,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의 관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만든 길을 통하여 그 보혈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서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고 대제사장이 되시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꼭 안으시고 우리의 필요를 다 하나님의 영광으로 채우시는 아버지를 의지하고 오늘 아침 복된 귀한 즐거운 기도 시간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